하셨는데요. 우리 전소연 대표님을 레드카펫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시죠. 네, 우리 전소연 대표님이 한 걸음 한 걸음 입장을 하고 계십니다. 네, 중앙에 서서 먼저 함께 기자님들께 인사를 부탁을 드릴게요. 네, 우리 좌측부터 함께 포즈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우리 윈디버거 성수 1호점 대표로 이 자리에 함께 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오른쪽 함께 할까요? 좋습니다. 윈디버거 대표 전소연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윈디버거가 1호점이잖아요. 그래서 1을 좀 표시하면서 대표님 1을 좀 표시하면서 함께 할까요? 좋습니다. 윈디버거의 1호점 그리고 첫 솔로 앨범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보시고요, 대표님 오른쪽 하나, 둘, 셋. 이어서 마지막으로 왼쪽 함께하겠습니다. 왼쪽 하나, 둘, 셋. 이어서 대표님 제가 버거를 준비를 했거든요. 버거 전소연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보시고요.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대표님 한번 살짝 먹는 척. 네, 좋습니다. 대표님 가운데 보시고 하나, 둘, 셋. 뭐든지 다 해주시는 대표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보고도 한번 기자님께 보고 하나, 둘, 셋. Windy 대표 보고 삠삠 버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왼쪽 보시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픈해주세요. 야, 좋습니다. 네, 입간판을 멋지게 오픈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이 오른쪽 살짝 보시면서 다시 중요해서 자, 오픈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이제 역사적인 순간 우리 전소연 대표님의 축사 말씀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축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안녕하세요. 윈디버거의 대표 전소연입니다. 오늘 윈디버거 그랜드 오픈이라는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데뷔 4년 만에 이렇게 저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윈디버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100% 수제 앨범이라는 윈디버거의 정체성은 그간 진짜 음악에 목말라 있던 여러분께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해드릴 것입니다. 솔직하고 파격적이고 중독적이면서도 정통성 있는 충실한 메뉴들로 여러분의 오감을 만족시켜드릴 수 있는 윈디버거가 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윈디버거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선보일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준 수많은 분들과 언제나 아낌없는 응원으로 저의 원동력이 되어준 우리 네버랜드에게도 감사와 영광을 전합니다. 윈디버거 화이팅!
네, 화이팅을 외치면서 함께 해주셨습니다. 네, 현장에 계신 분들도 박수로 함께 해주시고 계시네요. 우리 대표님이 철학이 돋보이는 감명 깊은 말씀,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이어서 자리를 빛내주신 특별한 내빈 두 분을 모시고 테이프 커팅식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대표님? 네, 좋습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좋습니다. 앞에 멋진 팡파레가 울려 퍼질 텐데 놀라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윈디버거 1호점 대박을 기원하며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대박! 네, 윈디버거 대박을 외치며 케이크 커팅 함께 했습니다. 네, 우리 버거 여러분들도 한번 계신 수많은 기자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과 전소연 대표님 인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전소연 대표님은 우리 내부 안쪽으로 이동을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함께 내빈으로 수고해주신 두 분도 함께 이동을.